그 목사님께서 금요일 날 이 말씀을 하셨어요. 우리 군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군사다. 이 군사로 고난을 받아야 한다. 근데 그 말씀이 며칠 사이에 그걸 통해서 더 이렇게 우리에게 필요한 말씀으로 이렇게 오는 것 같아요. 이것은 이제 바울이 디모데에게 이제 편지를 쓰면서 이 말씀을 하신 거였거든요. 디모데가 어떤 교회를 이제 사역을 하고 있는 목사님 같은 분이셨는데 나이도 어리고 몸도 약했나 봐요. 그러니까 위장병이 자주 생겼대요. 그리고 이제 얼마나 사실 힘들겠어요. 이방 땅에서 이제 복음을 전하고 말씀을 전하고 케어하고 이렇게 한다는 게 쉽지 않았을 거예요. 근데 이제 바울이 이제 아들처럼 생각하는 디모데니까 저는 이제 사실 이제 이런 말씀을 읽을 때 예전에 아, 지금 디모데가 얼마나 힘들어. 막 위장병도 막 생기고 지금 상황이 너무 힘들고 내가 어리니까 사람들이 나를 막 무시하고 내 말을 듣지 않고 내 권면을 받아들이지 않고 막 이렇게 하는 것들이 참 쉽지가 않잖아요. 그러면은 디모데야 내 아들아 얼마나 힘들어서 우쭈쭈쭈 이렇게 하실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제 바울은 그런 디모데에게 힘들지 나와 함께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로 고난을 받자. 위로는커녕. 근데 이게 위로인 거죠. 근데 제가 생각했던 힘들지, 어휴 정말 사람들이 너무 힘들게 하지, 막 이렇게 막 그렇게 아니고 그냥 우리 우쭈쭈가 아니고 이제 마지막 때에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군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자. 고난을 받으라. 이렇게 명령하는 거예요. 이것이 진짜 사실은 정말 위로구나. 이제 그 생각이 들었고요. 지금 우리에게도 사실 힘든 상황인데 개인적으로도 또 나라적으로도 여러 가지 참 많은 힘든 것들이 있는데 주님께서 힘들지 이렇게 우쭈쭈 이렇게만 하시지 않고 너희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군사야. 너희의 부르심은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군사야. 그러니까 나와 함께 고난을 받자. 고난을 받자. 이렇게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고난을 받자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지금 우리나라 상황이 이러니까 막 싸우자 막 사실 이거가 아니에요. 예수님을 믿는 이제 사람들은 병사로 불렀다는 말씀이요. 그 하나님의 말씀에 저촉되는 것들, 충돌되는 것들에 대해서 내가 그 뭐죠? 타협하지 않겠다. 타협하지 않는 거예요. 그게 싸우는 거예요. 그게 타협하지 않는 게 싸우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생계의 위험이 생길 수 있어요, 여러분. 이제 앞으로. 그럴 때 내가 먹고 사는 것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 또 하나님의 부르심에 타협하지 않겠다.
죽으면 죽으리라. 내가 망하면 망하리라. 사실은 이게 진짜 싸우는 거거든요. 이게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군사로 고난을 받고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는 게 이런 부분이에요. 근데 이게 하루아침에 되지 않습니다. 어떤 상황이 딱 닥치면 나도 모르게 본능이 나와서 어떻게 안 죽으려고, 어떻게 살아남으려고 막 이렇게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시기를 통해서 준비되라고 하시는 것 같아요. 우리의 마음과 자세를 계속 그거를 준비해서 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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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아서 그 상황이 갑자기 확 왔을 때, 훅 들어왔을 때 우리가 무의식적으로 이 생각을 거치지 않아도 딱 이렇게 대응할 수 있도록, 나는 죽으면 죽을 거야. 망하면 망할 거야. 이게 그냥 감각적으로 확 나와버릴 수 있도록 그것들을 준비하는 시간으로 저희들에게 이것들을 허락하신 것 같아요. 이 마지막에는 정말 우리가 생명의 부활로 부활해야 되잖아요. 이 시기들을 정말 그렇게 여러분 낭비하지 마시고 그렇게 사용하셨으면 좋겠어요. 이 믿음을 자꾸 쌓으세요. 이 믿음의 싸움들을 우리 몸과 영혼에 계속 쌓아놓으셔서 정말 그때는 여러분 감각적으로 이기셔야 됩니다. 감각적으로. 그렇게 우리 십자가의 군사로 다들 세워졌으면 좋겠습니다. 십자가 군병들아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왕이 되신 예수님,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리스도의 군사로 저희를 불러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합지졸 같은 저희를 주님의 군사로 입적시켜 주신 그 은혜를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정말 그리스도의 군사답게 승리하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주께서 날마다 저희를 가르치시고 교훈하시며 훈련시켜 주시는 그 은혜를 또한 감사드립니다. 주님, 신앙의 많은 선배들이 주님이 얼마나 귀한 분이신지를 발견하여서 그 모든 것들을 부든 명예든 행복이든 그 모든 것들을 즐겁게 버린 것처럼, 즐거이 헌신한 것처럼 저희가 정말 예수님의 가치를 더욱더 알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정말 저희의 눈을 성령님 밝혀주셔서 이 예수님이 얼마나 귀한 분이신지, 저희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신 그 많은 것들이 얼마나 귀한 것들인지, 주께서 저희에게 약속하신 것들이 얼마나 귀한 것들인지, 하나님이 저희의 기업이 되신다는 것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하나님 알 수 있게 깨닫게 해주시기를 주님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주를 위해 세상 즐거움 버리고 세상 자랑을 버리는 게 슬프지 않고 서럽지 않고 정말 기쁨으로 비교가 되지 않는 것들을, 정말 주님과 비교되지 않는 것들, 주님의 약속과 또 기업이신 주님과 비교되지 않는 것들을 정말 즐겁게 버릴 수 있는, 정말 즐겁게 버릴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저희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 때에 저희가 이 삶들을, 이 자세들을, 이 마음들을 훈련하며 어떤 유혹이 와도 어떤 미혹이 와도 그 훈련하는 것으로 인하여서 주님을 선택할 수 있는, 진리를 선택할 수 있는, 진리편에 설 수 있는 그런 저희가 되어줄 수 있도록 주님 정말 저희를 훈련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를 가르쳐 주시옵소서. 끝까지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로 고난받는 그 자리에 저희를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사도 바울이 예수님의 고난을 그렇게 사모했던 것처럼 예수님을 얻기 위해서 그렇게 그 고난을 동참하기를 너무나 원했던 것처럼 그 저희 안에도 주님 그 동일한 마음을 부어주시옵소서. 그래서 정말 끝까지, 정말 그 마지막 때까지 주님 뵙는 그날까지 정말 주님과 동행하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저희를 빚어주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오늘 이 예배 시간을 통하여서 정말 주님 더 알게 되기 원합니다. 주님 더 사랑하는 자 되기 원합니다. 더 견고한 자 되기 원합니다. 더 군사다운 자 되기 원합니다. 주님 역사하여 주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